청라 물건 갑자기 소개해서 놀라셨을 텐데요. 여기 이제 그랑힐스 전세 구해드렸는데 거기서 이제 이사 오신다고 해서 그 물건 같이 빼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노력해 드리니까 청라 신도시 한일 베라체 6월 이사하는 거고요. 보시면 257세대고 그 수변공원 옆이더라고요. 이제 청라 저희 한 번씩 놀러 가면. 그리고 여기 뭐 15층이고 되게 굉장히 쾌적하거든요. 그리고 2011년도에 입주했고, 지도상 보시면 여기 이제 청천이동 행정복지센터 이쪽으로 해서 아마 전철 들어갈 거예요. 그 밑에 한일 베라체라고 있는데 앞뒤동 널찍널찍하고 또 전면동이고 해서 좋을 것 같아요. 주인분 계속 거주하셔서 집도 깨끗하고요. 날짜만 맞으면, 그리고 뭐 제가 네이버 부동산 보니까 물건이 몇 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전화 주시면 집 보고 결정하시는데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청라국제신도시 뭐 중심부고요. 뭐 인근에 청일초등학교 있고 교육시설 있고 뭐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 있고 피트니스 클럽 있고 다 있고요. 전기차 충전소 있고 하니까 여기 청라 여기 한일 베라체 아파트 관심 있으시는 분들 전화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럭키부동산이었습니다.